어디 왔나요, 나때파파?
네, 오늘 잠실 롯데월드타워, 롯데월드몰에 왔습니다.
왜 왔습니까?
아, 영화인답게, 정한수 영화인 아닙니까? 한국 영화 백 주년을 맞이하여 롯데 백화점? 롯데 갤러리에서 어, 영화 관련 전시회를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. 여기는 롯데월드몰, 아니, 잠실 롯데월드 갤러리, 아, 에비뉴엘, <laughs> 에비뉴엘, 에비뉴엘 육 층입니다. 육 층 엘리베이터 내리시면 이렇게 바로 어, 아트홀이 있는데요. 아트홀 여기서 이제 한국 영화 백 주년 기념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레고, 레고, 레고! 지엄마, 제 정체, 또 다른 정체성이 뭡니까? 제가 영화인 아닙니까?
네.
한 줄 평론가를 꿈꾸는 지금까지 감상한 영화 이천여 편 영화인 정한수 모든 작품을 해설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올드보이 이천삼 년 영화죠. 근데 이 올드보이가 그 올드보이를 오마주해서 만든 작품인지 모르겠지만 최민식, 강혜정, 유지태 주연의 올드보이 가시죠.
끝이에요?
아, 그렇죠. 박찬욱 감독이, 아, 이 올드보이는 계속 나올 거니까 앞으로 또. 어, 박찬욱 감독이 어, 스타 감독으로, 그러니까 대중에게 스타 감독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바로 그 작품이죠. 또, 또 여기 대작이 있네요. 남부선, 남부선. 아, 이 남부선 이 영화는 뭐 안성기 뭐 훌륭한 영화인데 여기도 누구냐? 양동근인가요? 임창정인가요? 그분이 이제 신인으로 처음 데뷔했던 바로 그 영화. 거의 뭐 제가 또 이거 어릴 때 다 봤죠. 고래사냥, 씨바지, 물레야 물레야. 그냥 뭐 그냥 주옥 같은 한국 영화들이 있으니까 옛날 생각, 옛날 두세 살 때 기억 너무 많이 나네요 지금.
여기는 한국 영화들 포스터들을 신인, 신진 작가들이 어, 자기만의 개성을 담아서 작품을 만든 것 같습니다. 뭐 오마주해서 만든 작품이겠죠? 잠실 롯데 에비뉴엘 뿐만 아니라 전국 열 개? 열 개 정도 어, 롯데 에비뉴엘 갤러리에서 동시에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뭐 본점이든 어디든 가까운 롯데 백화점 혹은 에비뉴엘로 가시면 한국영화 백 주년 기념 전시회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국내 최고의 고층 빌딩, 그리고 세계 오 위의 고층 빌딩 롯데월드 타워입니다. 롯데월드 타워는 전망대 입장료가 얼마라고요?
이만 칠천 원이 정가예요.
아, 너무 비싸네. 오늘 못 가겠습니다. 비싸서. 다음에 돈 좀 벌고 갑시다. 내가
여러 가지 할인하는 방법이 있으니까
할인하면 얼마인가요?
어, 어떻게 할인 받느냐에 따라 다른데 그래도 한 이만 원은 줘야 되는 것 같아요.
아, 대리 한번 떠야겠네. 아, 대리 한번 떠야겠네.
것 같아요.
대리 한번 뛰고 갑시다. 오늘은 가난해서 할 수 없습니다.
오늘은 밑에서만 보는 걸로. 다음에 대리 뛰고. <laughs>
돈 없어가지고 뭐 알바를 하든 대리를 뛰든 한 게임 하고 이만 원 모아서 옵시다.
사만 원이야.
사만 원, 아,
두탕 뛰어야겠네.
두탕 뛰면 되지.
여기 추억의 장소네.
여기 여기 지안맘이 나때파파 꼬실 때 여기 와가지고 꼬셨잖아. 그죠?
오빠가 나 꼬실 때지.
응?
그 추억의 장소.
나 여기 갈, 가는지도 몰랐는데 다 계획하고 데리고 온 거 아니야.
어? 지안맘이 나때파파 꼬실 때 왔던 그 장소입니다.
진짜 이렇게 반응했어.
석촌호수공원 일 년 만에 오네요.
응, 맞아.
그러니까 이게 코스가 딱 길게 잡으면 롯데월드 몰 갔다가 타워 갔다가 이렇게 해가 좀 꺼지면 저녁쯤에 이렇게 호수를 한 바퀴 쫙 돌면 완벽한 주말 아이와 함께하는 나들이 되겠네. 그죠? <laughs> 뭐 일어나려고 기지개 펴나 뭐고 이거.
<laughs>